참 예수 교회의 기본 신앙을 외워보자. 참 예수 교회는 참된 진리가 있는 곳.
부끄러운 나를 덮어주시고 환하게 빛나는 새날을 주시네. 오, 평범한 하루도 우리의 목소리도 당신의 날을 누리며 살아가네. 오, 미련한 사랑 아버지의 유산 주의 사랑을 온 땅에 넘치고 당신의 날을 맞이한 우리를 통해 끝없이 흘러가네.
좋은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부르자. 아름다운 발을 가진 그대여, 당신의 날에 우리와 화평을 이루신 그의 사랑을 즐거이 부르자.
자, 우리 함께 처음부터 고백해 볼까요?
부끄러운 나를 덮어주시고 환하게 빛나는 새날을 주시네. 평범한 하루도 우리의 목소리도 당신의 날을 누리며 살아가네. 미련한 사랑 아버지의 유산 주의 사랑을 온 땅에 넘치고 당신의 날을 맞이한 우리를 통해 끝없이 흘러가네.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부르자. 아름다운 발을 가진 그대여, 당신의 날에 우리와 화평을 이루신 그의 사랑을 즐거이 부르자.
미련한 사랑,
미련한 사랑 아버지의 유산 주의 사랑을 온 땅에 넘치고 당신의 날을 맞이한 우리를 통해 끝없이 흘러가네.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부르자. 아름다운 발을 가진 그대여, 당신의 날에 우리와 화평을 이루신 그의 사랑을 즐거이 부르자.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좋은 소식을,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부르자. 아름다운 발을 가진 그대여, 당신의 날에 우리와 화평을 이루신 그의 사랑을 즐거이 부르자.
네.
세종례에 대한 우리의 믿음. 세종례는 주님과 상관을 맺고 서로 사랑하고 성결, 겸손, 봉사, 용서의 교훈을 가르치는 성례이며
세례를 받은 모든 신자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종례를 1차 행하며 신자들 상호간의 세종례는 필요시에 시행할 수 있음을 믿는다.
성찬례에 대한 우리의 믿음. 성찬례는 주의 죽으심을 기념하며 주의 살과 피에 동참하여 주와 연합하고
영생을 받으며 마지막 날에 부활하는 성례임을 믿는다. 이 성례는 필요할 때마다 거행하며 반드시 한 개의 누룩 없는 떡과 포도즙으로 거행한다.
안식일에 대한 우리의 믿음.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복주신 거룩한 날임을 믿는다. 단 이 날을 은혜 아래서 하나님의 창조와 구속의 은혜를 기념하고 내세의 영원한 안식을 소망하며 지킨다.
구원에 대한 우리의 믿음. 구원은 본래 하나님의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얻는 것임을 믿는다. 그리고 성령을 힘입어 성결을 이루도록 추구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람을 사랑하는 성경 교훈의 실천에 힘쓴다.
재림에 대한 우리의 믿음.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반드시 세상 끝날에 하늘로부터 강림하셔서 만민을 심판하시되 의인은 영생을 얻게 하시고 악인은 영벌을 받게 하신다는 것을 믿는다.
이제서야 단기 신학에서야 제 신앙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게 된 것 같아요. 내가 왜 하나님을 믿고 있고, 그리고 왜 내가 이 참예수교회에서 하나님을 도대체 왜 믿고 있는가? 내가 왜 이 신앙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내 신앙이 과연 진짜 내 신앙일까?
아파서 하나님을 조금 원망을 했습니다. 그러다 기도 시간에 원망을 하지 말아야 함을 알면서도 원망을 했다는 것이 너무 죄송해서 정말 진심으로 죄송하다면서 진짜 눈이 부도록 하나님께 울면서
근데 울부짖으면서 방언 기도를 하시는 분이 계셨어요. 제가 그걸 듣고 처음으로 아, 이게 지민이가 기도하는 소리면 얼마나 좋을까, 순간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네.
내가 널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냐고 막 그렇게 얘기하시는 것 같은 거예요. 요셉과 함께하는 그 기적 맞나요? <laughs> 기적 여행. 그리고 젤리 누나도 내가 너의 삶을 요셉의 삶처럼 만들어줄게. 끝까지 나랑 함께 가자고 그렇게 얘기해 주시는 것 같아서.
우리의 기다림은 기다림이 아니리. 지금 우리의 아픔과 절망을 당신의 사랑을 통해 소망과 희망으로 주가 사셨듯이 우리도 살아가리. 삶의 끝을 넘어 그와 함께 영원히. 주가 이루시니 우리도 일어나리. 우리 삶을 넘어 주와 함께 영원히. 주가 사셨듯이 우리도 살아가리. 삶의 끝을 넘어 그와 함께 영원히. 주가 이루시니 우리도 일어나리. 우리 삶을 넘어 그와 함께 영원히.
여러분은 행복한가요? 세상 사람들은 지혜롭고 돈이 많은 사람이 행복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미련하고 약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 있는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여러분은 행복한가요?
우리가 행복한 이유는 자기 몸을 버려 우리를 살리신 예수님의 사랑 때문입니다. 그 사랑이 미련하고 약한 우리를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로 삼아주셨습니다. 사랑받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행복한 학생부 되길 원합니다.
주께 찬송해 탬버린으로 주께 찬송해 손뼉쳐 주께 찬송해 춤을 추면서 주께 찬송해 목소리로 라라라라라라라라. 우리 아버지 우리는 그분의 자녀 예수 사랑으로 손잡고 하나 되어 함께 걸어가리. 주께 찬송해 탬버린으로 주께 찬송해 손뼉쳐 주께 찬송해 춤을 추면서 주께 찬송해 목소리로 라라라라라라라.